대표님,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되시나요?
오늘은 이제 가산 디지털 단지에 왔는데 여기서 매장 두 곳을 들릴 거야. 한 곳은 이미 컨설팅을 해드렸던 곳이고, 그래서 지금 뭐 매출이 좀 어느 정도 올랐는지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서 추가적으로 방향성 잡아드릴 수 있는 거 있으면 잡아드릴 거고, 이제 그 다음에 갈 곳은 처음 컨설팅 해드리는 곳이지. 거기는 약간 어려운 곳이 될 것 같은데 뭐 그래도 잘해봐야지.
왜 어려운 곳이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여기 첫 번째 온 곳은 어떻게 보면 약간 rebranding을 한 건데, 김치를 중점으로 한 고깃집이어가지고 이제 매장명 같은 경우도 김치 굽는 삼겹살이라고 이름을 새로 지었고, 여기도 매장이 이 층에 있어가지고 그 이 층만의 전략을 잘 대입했어야 된단 말이야. 이 층에서 할 수 있는 전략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무조건 가성비야. 이 층에 와야 할 이유를 만들어줘야 되거든, 손님들이. 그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가성비다. 나머지 비밀입니다. <laughs> 어, 일단 춥다. 매장 좀 들어가자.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 그래요?
<laughs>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안 추우세요, 대표님?
아, 그래도, 네, 주방에서,
주방에 계시니까. 어, 근데 저는 <laughs> 너무 추웠어요.
아, 요즘 갑자기 추워진, 네, 네,
그니까요. 매출이 컨설팅 받고 rebranding하고 오픈한 지 한 두 달 정도 되셨는데 전보다 한 이천만 원 정도 매출이 오르신 것 같아요.
네네. 아, 네, 맞습니다. 이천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근데 아직 목표에 도달하진 못했죠.
네, 많이 올랐습니다. 아, 그렇죠. 저희 목표는 사천을 가까이 찍는 게 저희 목표긴 한데요.
음, 네. 네.
열심히 해봐야죠.
<laughs> 여기서 조금 더 전략을 잘 구성하면 좋으니까, 컨설팅 이후에 또 음식을 제가 제대로 맛보진 못해가지고 음식도 한번 다시 맛보면서 또 어떻게 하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 또 이야기 나눠보시죠, 대표님.
<laughs> 네, 네네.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음식 좀 한번 놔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이제 지금 보면은 이것도 스토리 같은 경우도 우리가 짜드린 거고 되게 잘 짰고, 이렇게 포스터 같은 경우도 군더더기 없이 여기 매장의 포지셔닝과 브랜딩이 잘 될 수 있도록 딱 그에 맞는 이제 포스터를 한 거고, 물론 여기서 <laughs> 나는 당연히 브랜딩을 제대로 한다 하면은 매장 분위기까지 싹 바꾸고 싶지. 그러면 인테리어 비용이 또 다 들어가니까 그렇게까지는 못했고, 지금 여기서 최대한 살려야 했는데 여기 밖에 보면은 지금 보면은 다 폴딩 도어로 이렇게 다 되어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층에서 앞이 뻥 뚫려 있는 그런 자리긴 해. 자, 근데 그때 이제 이것까지 활용을 하면서 생각하냐, 아니면은 어, 지금 당장 힘드니까 빨리 급한 불이라도 끄면서 심폐소생술을 하냐 했을 때 일단 심폐소생술 먼저 한 거지. 그래서 그 심폐소생술을 하고 나니까 겨우 두 달 만에 매출이 이천만 원 오르시긴 했는데, 그래도 나는 아까 이제 대표님이 사천만 원 생각한다고 하지만 나는 오천까지도 가능할 것 같거든. 그래서 좀 추가적인 새로운 전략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됐고, 그리고 이번 달도 우상향 중이긴 하셔가지고 원래 이제 그러면은 <laughs> 내가 막 추가적으로 매장 방문해서 컨설팅을 해드리진 않는데, 오늘 다행히 근처에 또 컨설팅 해드리는 매장이 있어가지고 겸사겸사 그래도 한번 들려서 최대한 내가 힘 닿는 데까지 도와드리면 좋으니까.
일단 이거 한 판부터 나왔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김치를 중점으로 하다 보니까 김치는 진짜 국내산에서 좋은 거 사용했고, 그리고 이제 국내산 하다 보면은 사실 이게 원가가 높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근데 그래도 결국에는 여기가 이 층이고 가성비 있게 좋게 나와야 된다는 거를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김치 같은 경우는 이렇게 통으로 나오는 거고, 그리고 이제 삼겹이랑 콩나물이랑 미나리랑 두부랑 고사리까지 해서 주방에서 한 번에 다 구워주는 시스템이야. 여기 보면은 이제 반찬 나왔는데 이게 이제 메인이다 보니까 반찬에는 그렇게 힘을 주진 않았어. 힘을 주진 않은 거고, 샐러드랑 파절이랑 해가지고 이거 두 개를 그냥 조합처럼 내놓게 된 거고, 이거 버섯 와사비 이걸로 약간 포인트를 주긴 했지만 뭐 사실 요거는 요즘 어느 고깃집이나 잘 나오는 거라 뭐 대단한 포인트까지는 아니고, 어쨌든 일부러 반찬에 힘을 주지 않는 거야. 왜냐면은 이 김치가 빛나야 되거든. 만약에 여기서 반찬들도 너무 화려해 버리면은 이 김치로 이게 밀고 있는 게 손님들한테 기억이 잘 안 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가운데 기름이 모이잖아. 그러면은 김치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작 한번 해서 한 번 더 액션을 다룰 수 있는데, 이제 초반에는 손님들이 모를 수 있으니까 한 번씩 이렇게 김치를 올려주는 건데, 그 다음부터는 일부러 안 해주는 게 좋아. 왜냐면은 이 고기를 이미 주방에서 다 구워서 주잖아. 손님들도 한번 참여를 하고 그런 경험을 해야지 더 기억에 남는단 말이야. 김치 정도는 손님들이 딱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잘라서 먹을 수 있게끔. 그리고 아까 반찬 중에서는 그렇게 킥을 주진 않았다고 하지만 또 이게 있기 때문에 지금 가성비가 굉장히 좋지. 짬뽕탕은 아니고 계란찜이랑 이걸 이렇게 한 판 나오는 거랑 이렇게 반찬 나오는 구성해가지고 이렇게 삼만 구천 원이야. 딱 봤을 때 좋아 보이잖아. 가성비 있어 보이고. 이 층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수익성을 고려해야 돼. 그래서 고기 같은 경우는 사실 국내산을 사용하진 않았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이상한 고기를 한 게 아니라 되게 외국산 중에서도 굉장히 맛있는 곳. 하지만 원가는 괜찮은 거. 그리고 짬뽕탕 같은 경우는 여기에 시그니처야. 와, 솔직히 웬만한 중국 식당보다는 훨씬 맛있어, 짬뽕탕이. 어, 대표님, 고기 같은 경우 우리가 캐나다산으로 했잖아요.
아니요, 스페인 있습니다.
아, 캐나다에서 스페인 쪽으로 바꾸신 거예요?
스페인산 두릅. 네네네.
바꾸신 이유는?
고기 자체에서 잡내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너무 구수한 향?
음,
입안에 가득 차는 그런 육즙 같은 거 틀려요, 확실히.
예. 아, 아, 그니까 그때 사실 저도 아까 먹으면서 어, 그때랑 약간 다른 것 같은데 라고 느꼈거든요.
원가도 조금 상승한 편이지 한데요. 그래도 고객들한테 더 맛있는 육류를 대접드리고 싶어서
고기는 확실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표고버섯 와사비에 드시면은 그 향이 더 강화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어, 와, 근데 짬뽕탕은 사실 저도 그때 이제 제대로 먹어보진 못했던 건데 지금 먹어보니까 <laughs> 대표님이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알겠네. <laughs> 와, 근데 지금까지는 이거를 약간 우리가 서비스 개념으로 짬뽕탕 줬었고, 근데 서비스를 안 주기 시작하니까 된장찌개가 좀 나가기 시작하고, 그냥 사람들한테 익숙하진 않아가지고 이거를 시키진 않을 거예요.
<laughs> 짬뽕탕은 자신 있습니다. 네. 네. 네.
한번 먹었던 손님들은 시키겠지만 서비스로 먹었던 손님들은, 그래서 차라리 뭘 해야 되냐면은 대중적인 걸 넣어요.
네.
김치찌개랑 된장찌개. 된장찌개는 지금 하고 있는데 어쨌든 김치찌개랑 된장찌개를 둘 다 함께 판매를 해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 짬뽕탕을 시그니처로 해가지고 이거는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하지 말고 이 상태에서 한정 판매 해가지고, 네, 이거는 약간 조절하는 건데 식당에서 일찍 온 손님들이 여기 만석이 한번 돼가지고 짬뽕탕이 그때 막 빨리 나가요.
한정 판매. 네.
그럼 그때는 열 개를 한정으로 해가지고 끝났다고 하는 게 맞아요.
아, 알겠습니다.
대신 밤 열 시, 열한 시 그때 오는 손님들한테는 어, 아직 짬뽕탕 된다. 그렇게 좀 조절?
네, 알겠습니다.
그래야지 이걸 시켜요. 안 그러면 이거 안 시켜요. 손님들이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저녁을 더 잘 되게 할까, 점심 메뉴를 만들어서 점심을 좀 잘 되게 할까, 이 고민에 빠졌었는데, 제가 볼 때 여기서 점심 먹으러 여기까지 오게끔 하는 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점심이 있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엄청나게 매출이 상승하진 않을 것 같고, 결국에는 지금 보니까 한 여섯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손님들이 많이 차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볼 때 그거는 아직 몰라서예요. 아직 몰라서. 대표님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조금씩 늘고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하루에 세 팀, 네 팀 정도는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아직 사람들이 잘 모를 뿐인 거지.
네.
우리가 또 고민했던 게, 아, 이 짬뽕탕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이 차 메뉴로 만들어 버릴까 또 생각했었지만, 사실 여기서 손님들이 이 차 갈 거면은 그냥 맥주집 가요.
네.
근데 결국에는 여기서 여섯 시에 오는 손님, 여덟 시에 오는 손님 나눠지는 경우가 뭐냐면은 여덟 시에 퇴근하는 사람, 여섯 시에 퇴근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긴 하죠. 네.
그러면은 사실 이 차 메뉴를 만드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여덟 시 이후에 무조건 이 차를 먹는 손님들이면 모르겠는데 그 시간에 퇴근하고 오는 손님들이니까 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시간 문제일 것 같습니다. 시간. 그리고 자리는 무조건 폴딩 도어, 창문가 쪽으로 먼저 앉히시고 손님들을.
네네.
이것도 은근히 조합이 좋거든요.
<laughs> 솔직히 음식에 밑반찬이 자신 있는 것만 하고 있습니다.
음, 올해, 올해가 중요하죠. 지금 타이밍이 좋은 게 이제 좀 있으면 십일월, 십이월이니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십이월 달에 약간 좀 더 공격적으로 마케팅을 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보여주고 하면은 제가 볼 때 구정까지 끝나고 한, 한 삼월쯤부터는 좀 안정화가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음.
사천에서 오천 그 사이로 안정화가 될 것 같습니다.
사천이, 오천이요?
네.
<laughs> 저희 목표인데요.
<laughs> 안정화가 됩니다.
<laughs>
그때 되면. 십이월 달에 한번 공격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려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결국 방식이 뭐냐면은 그때 온 손님들이 또 다른 식당도 가봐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서 비교를 해요. 막 여기랑. 그때 그 비교 속에서 우리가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손님들이 다시 우리를 찾기 시작하면서 그게 안정화가 돼가지고 하는 게 제가 삼월이라고 예상하는 거예요.
김치찌개도 거의 이 정도 수준이실 거 아니에요? 자신 있다.
김치찌개도 자신 있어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대표님께서 어, 이 음식 자신 있어요, 이 음식 자신 있어요 했을 때 제가 먹어본 것 중에 맛없는 게 없거든요. 제가 원래 방송에는 다 담진 않지만 컨설팅 가서 맛없는 건 맛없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맛이 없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맛이라는 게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고 다르기 때문에 그 중점으로만 딱 말씀을 드리죠. 다시 생각날 맛이냐. 뭐 오늘 하루 정도는 맛있게 먹고 갈 수 있어. 근데 이게 다시 생각날 맛이냐, 또 오고 싶은 맛이냐, 그거 중점으로 많이 본단 말이에요. 또 대중적인 맛이냐, 아니면은 아예 색다르면서 나한테 새로운 경험을 준 맛이냐 라고 봤을 때 여기들은 다 대중적이면서 거기서 좀 더 이제 그 이상 어, 다시 생각날 맛? 짬뽕닭 같은 경우는 와, 기가 막히네. <laughs> 와, 대표님이 옛날에 장사할 때도 이 짬뽕탕으로 되게 잘 된 적 있으시다 했잖아요.
아, 네. 이 짬뽕탕으로 제가 한 이 년 정도는 먹고 살았어요. <laughs>
<laughs> 잘 먹고 사신 거 아니에요?
네. 짬뽕탕은 진짜 자신 있어요.
오. 근데 그거란 말이야. 아무리 맛있어도 여기랑 어울리고 방향성이 맞아야 돼요. 근데 면이 없는 게 일단 첫 번째 너무 좋은 거고, 면까지 있었으면은 사실
면이 국물을 딱 흡수를 하면서 맛이 변해버리더라고요.
네, 대표님 맛적으로 보신 거고, 마케팅적으로 보-, 봤을 때도 똑같이 여기에 면이 있으면은 방향성을 너무 잃어버려가지고 면을 어쨌든 마케팅적으로도 맛적으로도 안 넣는 게 맞았고, 대신 이게 우리의 시그니처고 사람들한테는 어쨌든 익숙하진 않으니까 이걸 한정 판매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더 이걸 가치 있게 느끼고 갖고 싶게 만들어야 돼요. 저 초반엔 열 개, 뭐 열다섯 개, 뭐 스무 개 한정 수량 뭐 그런 식으로 늘려가도 좋죠. 지금 이게 얼마죠?
구천 원인가?
와, 근데 이거는 사실 알만한 사람들은 점심에 이거에 밥 먹어도 만 천 원에 팔아도 잘 나가겠다.
아, 저녁에 식사하시러 오신 분들이 얘기를 많이 합니다.
점심에 이거.
점심 메뉴로 짬뽕탕을 팔아달라고.
아, 계속 손이 가네. 와. 지금 일부러 한 번 더, 어, 여덟 시 이후에 손님들이 왜 안 올까 제가 생각했을 때 음식이나 구성 때문일까?
네.
가격 때문일까? 뭐 때문일까? 분위기적인 문제일까? 다 따져봤을 때 문제점이 보이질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결국 아직 두 달밖에 안 됐고 아직 사람들한테 덜 알려져 있기 때문인 거고, 제가 느끼기에는 결국엔 여섯 시에 퇴근하는 손님들이 언젠가 또 여덟 시에 퇴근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교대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누군가는 야근하고 누군가는 야근을 안 하고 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왔던 손님들이 언젠간 여덟 시에 퇴근하고 올 수 있는 손님들일 거거든요. 그럼 그 손님들로 다시 채워주고 또 이렇게 그 로테이션이 되면서 맞춰질 것 같아요.
네.
제가 볼 때. 사실 여덟 시에 올 때도 저런 이제 이 층에 뻥 뚫려져 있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렇게 되어 있으니까 저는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뭔가 막 생맥주 기계를 들여와가지고 생맥주 할인을 한다거나 그래 버리면은 잠깐만 좋을 뿐 다시 독이 될 겁니다. 어.
음.
아, 이거 짬뽕탕 먹어봐야 돼. 빨리 먹어봐. <laughs> 빨리.
음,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네요.
<laughs>
<laughs> 두 번째 뵈서.
잘 지내셨어요? 좀 매장 좀 볼게요.
네.
음. 런탄 감성도 있고. 대표님 지금 매출이 얼마죠?
매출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지금 오천대?
오천 대. 원래는 얼마였죠?
원래는 뭐 한 천 정도, 한 육천, 육천오백 정도?
육천? 육천오백? 한 천오백 정도 떨어진 거예요?
음, 음, 음. 한 천 정도 떨어졌어요, 매출이.
천 정도? 음, 목표가 얼마예요?
적어도 칠천 정도는, 에, 에, 에.
칠천? 비 오는 날은 확실히 잘 돼요?
비 오는 날은 조금 많아요.
이거 이번에 직접 다 만드신 거였나?
음. 그러니까 대표님 강의 듣고 한번 새롭게 만들어 봤거든요.
예.
저 기존에 쓰던 거를.
음. 아, 진짜요?
네.
근데 제 걸 보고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예, 예.
디자인은 맡기신 거고 직접 하신 거고?
아, 이거 다 저희가 해가지고 넘긴 거예요.
직접 하셨어요?
네, 네.
대박이다.
근데 제가 광고라는 것도 그렇고 마케팅에 대해서 전혀 너무 무지해가지고 강의 들으면서 사실 배우면서 이거 만들면서 사실 굉장히 즐거웠거든요.
재밌었어요.
예, 예, 재밌었는데 좀 가다가 막히는 부분도 있고 아직 완성 안 된 것도 있고.
음. 앞에 배너는 세워둘 수 있어요?
배너는 여기 앞에 현수막같이 해가지고 붙여놓는 거 그 정도만 했었어요.
네. 어.
대표님 강의 듣다 보니까 <laughs> 음식 메뉴를 좀 붙여놔야 되나 이런 생각도, 그런 거 상관없나요?
아니요. 네, 저건 너무 좋고 앞에서 근데 지금 매장 밖에서 매장 안이 분위기가 이럴 거라고 전혀 상상이 안 가요.
예. 음. 예. 예, 예. 상상을 못 하시죠. 예, 예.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강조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손님들 들어오시면서 바깥에서 보면 굉장히 작은 매장인 줄 알았는데 이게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되게 크고 이러니까 놀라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놀랐어요.
<laughs> 음, 음.
네이버에서 봤을 때도 블로그에서도 봤을 때도 이 정도 느낌일지 몰랐거든요.
음, 음, 음. 아, 아, 아.
저는 소름 돋았어요. 와, 그러니까 밖에서 이걸 모른다는 게 좀 아쉽네.
음, 음, 음.
대표님 평소에 노래 어떤 거 틀어주세요? 노래도 한번 틀어주세요.
저희 노래 안 틀어요.
아예 안 트세요?
예, 예.
노래를?
저희가 원래 층고가 높아가지고 소리가 울려가지고 손님들 말씀하시면 막 너무 섞여가지고.
네.
예.
스피커도 없어요, 그러면?
예, 없어요.
아.
그저도 음악 그 생각 <laughs> 하실 수도 있겠다 생각은 했었는데 저희는 워낙부터 없었어가지고.
네.
예, 예.
있으면 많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노래를 여기 틀지 말라고 하는 곳도 있거든요.
음, 음, 음.
그 분위기상 손님의 말소리가 노래다. 그런데 진짜 노포 식당인 거고, 여기는 이 분위기상 이거에 맞는 노래 나와야 되는데 그거에 취하는 건데 여기랑 어울리는 거 좀 알아봐 드려야겠다.
네. 음.
노래 나와야 돼.
음, 노래 있어야 돼요.
예, 있어야 됩니다.
안에서.
일단 음식에 대해서 구성에 대해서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네.
근데 사실 그건 있어요. 음식이 다 괜찮은데 와 미쳤다 이건 없어요.
음.
그냥 다 잘 어울리고 맛있다 이거지.
거기까지만.
예.
음, 음,
근데 여기서 와 미쳤는데 소지가 분위기였어요.
음, 음.
들어왔을 때 반전 매력 있는 거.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조금 메뉴가 전체적으로 다 헤비하다는 있어요.
아.
좀 가볍게 먹을 게 없네요. 전 같은 경우도 다 뭐 들어가는 유고 간단하게 나오는 건 없고, 좀 신메뉴 출시나 그런 것도 하세요?
그 주 메뉴에서는 안 했었고요. 식사 메뉴에서는 넣었다 뺐다는 했었어요. 근데 저 식사 메뉴가 종류가 많은 건지 <laughs> 아니면
많아도 되는 곳이에요. 많아도 되는데 술집인지 밥집인지 약간 잘 모르겠죠.
음. 그러니까요.
네.
손님들이 식사로 오셔서는 어, 여기 술집 아니야? 이러시고 <laughs> 또 저녁에 오셔서 여기 밥집인가? 이러실 수도 있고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게.
근데 술집으로만 가는 건 안 돼가지고 밥집인데 어쨌든 술도 먹을 수 있는 포지션을 잡는 건 맞고, 매출이 원래 한 육천 중반대가 꽤 유지됐었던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작년서부터도 조금 하긴 했었는데 그렇게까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아니었고,
근데 올해 계속 매출이 안 좋아서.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상권에 뭔가 변화가 있었을 것 같거든요. 그냥 상권에 변화가 있으면서 약간의 단골층들이나 그런 사람들의 비중이 좀 없어진 거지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저쪽으로 건물들이 새로운 건물들이 들어오면서 이제 식당들이 많이 생기니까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다 저희 집 오시는 손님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랬었는데 지금 이쪽으로 넘어오시는 손님 거의 없고 저쪽으로 상권이 되게 활발해졌거든요.
네. 예. 제가 볼 때 줄어든 다른 이유는 매장에선 보이진 않는다. 외부적인 요인이었을 것 같고, 그거는 홍보랑 광고를 좀 해서 다시 우리가 맞춰가야죠. 그 문제는. 그리고 매장에서 조금 뭐 변화를 줬으면 좋겠다 하는 거는 결국 그거예요. 일단 첫 번째, 여기가 밥 먹는 술집 그 포지션. 그러니까 술집은 아니고 술이 술술 들어가는 밥집 이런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신메뉴 하나 출시해야 될 것 같아요.
신메뉴요?
예. 예를 들어서 이 별미 안주 중에 하나 뭔가 좀 킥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어, 골뱅이 물에 홍어무침, 골뱅이 소면, 쭈꾸미 철판, 술국, 낙지홍합탕. 분위기 때문에 한 번 와도 두 번은 안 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대중성 있으면서 특별한 메뉴 하나 만들어야겠다. 그것도 같이 고민해 볼게요.
네.
그리고 지금 밖에 보면은 메뉴를 계속 홍보하고 계세요, 지금. 그죠?
<laughs> 네.
보쌈 저기서도 홍보하고 있고, 여기서도 뭐 메뉴 홍보하고 있고, 들어와서도 메뉴가 홍보되어 있으니까 메뉴를 홍보하지 마시고 밖에서는 이제 간판이 적혀 있잖아요.
음, 음.
삼겹 보쌈 삼합 적혀 있으니까 외부에서 홍보할 때는 메뉴 같은 경우는 홍보하는 곳이 한 곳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이 분위기에 대한 뭔가 그거를 표현하면 좋을 것 같거든요.
스토리가 있어야 되나요?
뭐 반전 있는 곳이라는 뭔가 그런 느낌? 밖에서 잘 표현해가지고 이제 온라인에서도 그걸 잘 표현해야 돼요, 이제는.
음, 음.
그릇도 원래 지금 얘는 흰색으로 가면 안 돼요. 검은색으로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예, 검은색으로 가야지. 지금 여기도 이 책상에 블랙으로 가야지 얘가 고급지고, 메인 음식은 블랙으로 나오고 얘네는 흰색으로 주는 거예요.
음,
그래야지 얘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이거든요.
음.
괜찮은데 지금 봐봐, 얘는 블랙이잖아요. 그죠? 지금 나온 반찬 중에서 다 흰색인데 얘만 블랙이에요.
아, 그것도, 예.
음. 얘 원래 밑에 같이 주세요.
네.
어, 굳이 그러시는 이유는?
이게 저 기름 떨어져서, 예, 예, 예.
기름 떨어져? 기름 떨어져가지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어차피 밑에 기름, 기름종이 그냥 밑에 깔아주고 깔면은 문제 없으니까. 이거에 딱 막걸리 먹으면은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얘 때문에 그 기분이 깨져요.
음, 음, 음.
예, 그 감정이. 그래서 굳이 이건 하지 말고, 이거는 얘가 가운데 있으면 안 되고 김치랑 얘가 가운데 딱 있어야 되고요. 근데 이거 그릇이 너무 큰데?
커요.
네, 그릇 바꿔가지고 플레이팅 좀 다르게 하고 싶거든요.
네. 아, 예.
그것도 아이디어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네.
약간 올드하면서 고급지면 좋은데 지금 느낌이 올드하기만 해가지고 고급진 느낌이 흰색에 플레이팅 이렇게 들어가니까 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푸짐해 보일 거면은 이 그릇이 좀 더 작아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 온라인에선 저녁을 홍보하고 여기서는 점심을 홍보할 거예요. 지금 밖에도 점심 되어 있었잖아요, 저기.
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저녁 좀 킹 메뉴 만들어서 안주 만들어가지고 이 분위기 살려가지고 그걸로 홍보해서 수 있게끔 할 거고, 메뉴판 잘 하시긴 했지만 약간 한번 수정해야겠네요.
네네.
메뉴판 같은 경우가 대표님이 연세가 좀 있으신데 제 거 강의를 보시면서 스토리를 이렇게 짰다는 것도 너무 멋있으시고, 네.
어, 칭찬받네요. <laughs>
어쨌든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학생이기도 하잖아요.
네.
기특도 하고. <laughs> 잘하셨어요.
아, 아, 감사합니다.
잘하셨는데 좀 더 수정해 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그 인스타 그거 하는 것도 저 대표님이 하라고 해서 한번 일단 계정은 만들었거든요. 사진 한 네 개 정도 올렸나?
음,
그러나서 못 했어요. 영상은 아직 못 했어요.
어렵죠.
네. <laughs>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laughs> 근, 근데 인스타도 만들고 사진도 다 하려고 하셨잖아요.
음,
안 한다니까요. 안 해요. 그래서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려고 <laughs> 컨설팅까지 제가 서비스를 만든 거고, 어쨌든 잘 하셨고, 일단 오늘 알았으니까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음, 음, 음. 네.
제가 볼 때 매장에 큰 문제는 없었다. 하나 있다면 좀 노래? 노래 말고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 뭐 자잘한 문제, 이런 플레이팅 문제나 약간의 구성 문제나 그런 거지, 뭐 이런 것 때문에 매출이 줄어든 건 아닌 것 같고, 상권에 대한 뭐 경쟁 업체에 대한 그런 게 생겨거나 그래가지고의 문제인 거지. 그러면은 우리가 좀 더 이거를 다르게 구성하고 뭔가 신메뉴 좀 더 하나 만들어가지고 홍보하면은 좀 해결될 상황인 거예요, 지금.
네.
그렇게 한번 또 나아가 봅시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정리해가지고.
대표님, 방금 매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풀어가실 계획이에요?
어, 일단 전체적인 틀에서 먼저 말하면 여기가 일단 십오 년 정도 운영한 매장인데 올해 들어서 매출이 좀 갑자기 줄어들기 시작했단 말이야. 어, 근데 십오 년이나 운영했고 그 전에는 어느 정도 매출이 유지되다가 올해 왜 갑자기 매출이 줄어든 걸까? 이걸 먼저 생각했어야 됐는데 매장을 봤을 때 매장에 큰 문제는 없어 보였어. 아, 그럼 이거는 상권에 어느 정도 변화가 생겼거나 뭐 경쟁업체의 문제이거나 아니면은 뭐 경기 문제로 인해서 소비층이 바뀌고 뭐 그런 문제일 가능성이 높지. 근데 물론 이제 매장에서도 자잘자잘한 문제가 좀 보여가지고 그런 거 수정하고, 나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메뉴를 줄여야 된다고 하지만 여기는 이제 메뉴를 줄인다기보다는 좀 더 대중적이고 사람들이 오늘 먹어도 어, 내일 생각날 만한 그런 메뉴 구성이나 아니면은 추가를 하나 해가지고 이제 홍보를 진행해 볼 건데, 그리고 다행히도 이제 여기 대표님이 내 강의도 듣고 하셔가지고 내용 이해를 잘 해주셔서 좀 어떻게든 최선을 다해 봐야지. 이게 좀 어려워. 한 오 년 이하 된 매장이면은 어느 정도 원인을 알겠는데 이렇게 십오 년이나 된 매장은 약간 좀 더 어렵긴 해가지고 뭐 오늘 이것저것 컨설팅을 하긴 했지만 사실 좀 추가적으로 어떻게 더 해야 될지 고민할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뭐, 대표님은 어떻게든 해내실 거니까요.
그지? 포기만 안 하면 돼. 실패란 없다. 포기만 있을 뿐. 그래서 포기만 안 하면 된다.